안녕하세요. 이상주방송입니다. 오늘은 예배하는데 왜 순서가 있느냐, 예배 순서가 있는 건 무엇 때문인가 하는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번에 예배란 절하는 것이고 부복하는 것이다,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것이다 했는데, 그럼 무엇 때문에 예배 순서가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고 나오면 그때부터 일평생 예배하는데 예배 순서가 무엇 때문에 있는지 모르거나 막연하게 알고 한다면 이는 심각한 문제 아니겠습니까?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나와서 절을 하는데 무슨 뜻으로 하는지 모르고 막연하게 절하면 큰일이지 않습니까? 그저 미신하는 것밖에 되지 않습니다. 무엇 때문에 순서가 있는지, 무슨 뜻인지 이 점을 아주 핵심만 간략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쉬운 예를 하나 들면, 우리가 새해가 되면 요즘은 많이 퇴색됐으나 세배하지 않습니까? 부모님께, 윗사람에게 새해 절을 하는데 그냥 우리가 하고 싶은 대로 하지 않지 않습니까? 예를 갖추어서 절을 합니다. 큰 절을 하니까 특히 어린아이 같으면 절차를 이렇게 하라 하고 가르치지 않습니까? 두 손을 모으고 가지런히 하고 그리고 무릎을 꿇어서 이렇게 절하는 것이다 하고 가르치는데, 그처럼 우리가 삼위 하나님 앞에 부복할 때도 예가 있습니다. 절차가 있습니다. 기도, 찬송, 헌금 등이 다 우리가 절하는 예입니다. 절차입니다. 존경하는 어른께 절을 해도 내 기분대로 꾸벅하고 절을 하면 이놈하고 야단을 하든지 다시 가르치든지 하지 않습니까? 그처럼 예를 갖춰서 절차대로 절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공적으로 오셔서 우리의 절을 받으시는 절차가 있습니다. 우리가 올려드리고 하나님은 내려주시고 양쪽이 상호 주고받는 관계로 짜여 있습니다. 그래야 합니다. 예배 순서가 우리가 드리고 또 하나님이 내려주시고 하는 절차로 짜여 있어야 예배의 모범이 됩니다. 이는 마치 양자 간의 언약을 체결하는 것과 같습니다. 공예배는 하나님과 우리와 교회와의 관계에서 언약 체결 형식이어야 합니다. 경의를 표하여 절을 하면 하나님께서 오냐 하고 받으시고 응답의 식물로 말씀을 하시죠. 설교이죠. 이 설교가 하나님을 대언한다는 걸 전제하고 아무거나 설교라고 해서는 곤란하고, 대언의 말씀을 듣고 온 회중들이 예 말씀대로 우리가 순종하겠습니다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복을 선언하시는데 축도이죠. 이 축복 선언을 받고 집으로 돌아갑니다. 아, 우리의 예배를 받으셨다 하고 집으로 돌아갑니다.
그러니까 예배 순서가 있는 건 예배 절차상 필요하고 예를 갖추어서 절을 하기 위함입니다. 이는 양자 간의 언약 체결을 하는 것과 같습니다. 따라서 예배는 언약식으로 짜여져 있어야 합니다. 그저 중구난방으로 우리 좋을 대로 짜여져서는 하나님 앞에 정상적인 관계에서 예배하는 것이 못됩니다. 좋은 예가 출애굽기 24장입니다. 24장이 시내산 언약이라고 하는데 시내산 아래에서 하나님이 내려오셔서 이스라엘과 언약을 세우십니다. 이게 오늘 우리의 예배 전형입니다. 근원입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을 전하자 성도들이 한 목소리로 응답하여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우리가 준행하리이다 합니다. 모세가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기록을 하고 번제와 화목제를 이어서 드립니다. 모세는 피를 가지고 제단에 뿌립니다. 여기 피는 마치 무슨 의형제를 맺을 때 맹약을 하는 것과 같이 하나님과 구약 이스라엘이 같은 피를 나눈 한 생명체로 연합되었다는 뜻입니다. 마치 오늘 우리가 그리스도와 연합이 되었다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물론 그리스도의 피공로로 연합이 된 거죠. 또한 언약을 파기한 자는 죽을 거라는 뜻도 있습니다. 이런 언약에서 모세가 언약서를 백성에게 낭독합니다. 여기 언약서는 하나님께서 직접 주신 10계명이죠. 그 10계명을 모세를 통하여 자세하게 해명해 주신 율법입니다. 이 언약책을 당시는 성경이죠. 이 언약서를 낭독하자 성도들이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우리가 준행하리이다 합니다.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봅니다. 장로들이 하나님을 뵙고 하나님 앞에서 먹고 마셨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공동 식사를 한 건 피로 맺은 언약으로 이제 하나님과 교제가 회복됐다는 증거입니다. 관계가 확립됐다는 겁니다. 마치 오늘 우리가 그리스도의 새 언약에 참여하여 현실적으로는 성찬의 떡과 잔에 참여하여 공동 식사를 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렇게 되면 언약이 체결이 됩니다. 이스라엘 교회는 정식 언약민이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공예배의 근원이고 전형입니다. 공예배는 언약 체결입니다. 순서는 이 언약 체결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공예배는 언약 체결입니다. 언약이 뭐냐? 하나님이 너희 하나님이 되어주겠다는 약속이고, 우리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겠습니다 하는 책임입니다. 이렇게 언약은 약속과 책임이 붙어 있습니다. 언약 관계가 체결이 되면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으로 우리를 보호하시고 지키시고 인도하십니다. 약속을 그렇게 하셨죠. 우리는 그분의 말씀을 순종하고 따릅니다. 순종하는 것이 우리의 책임입니다. 상호 이 관계를 깨뜨리지 않으면 언약민으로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으로 영원한 세계로 이끄십니다. 만약에 이 언약을 깨뜨리게 되면 언약의 저주가 따릅니다. 이처럼 우리의 예배란 하나님과 언약을 체결하는 것입니다. 또는 갱신하는 것입니다. 지난주까지 참여했던 교인이면 언약을 갱신하는 것입니다. 매주 우리는 그리스도에게 붙어서 그의 부활의 생명을 발휘하지 못한 죄, 내 중심으로 내 개인주의로 살아왔던 죄를 주님 앞에서 회개합니다. 용서를 구하면서 부복합니다. 언약의 말씀, 즉 성경 말씀을, 즉 지난주 설교 말씀대로 우리가 다 살지 못한 잘못이 있지 않습니까? 그것을 회개합니다. 다시 그리스도의 피공로를 의지합니다. 그러면 주께서 그리스도의 피공로를 덮으셔서 여전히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겠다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와 연합이 되어서 개인적으로, 개인주의로 우르르 모여서 예배하는 것이 아니고 그리스도와 연합을 이루어서 몇 명이 모이든지 그리스도의 한 사람이 되어서 회개에 이르고 또한 하나님을 높이고 찬송합니다. 우리 자신 전부를 드리면서 물질에 우리의 목숨도 담겨 있습니다 하는 표시로 헌금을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우리의 절을 받으시면서 응답하십니다. 말씀하시는 거죠. 우리는 그 말씀을 듣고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하고 서약합니다. 그러면 언약이 갱신이 됩니다. 언약민으로 여전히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 되셔서 보호하시고 인도하십니다. 이것이 공예배 순서의 핵심입니다. 예배 순서는 우리가 부복하고 절하는 절차이고 그리고 언약식으로 짜여 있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예배 순서는 왜 기도나 찬송, 헌금, 설교, 축도로 쭉 짜여져 있지 않습니까? 왜 이런가? 알고 절해야 하지 않습니까? 예배 순서 하나하나를 알고 해야지 막연하게 절을 하면 이 또한 큰 문제입니다.
막연하게 모르고 하게 되면 결국 내 즐거움을 따라서 내 마음대로 절차도 다 무시하고 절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하나님이 받지 않으십니다. 그렇다면 우리 예배를 받으셨다 하는 거, 이걸 어떻게 아느냐, 이 점도 다음에 쭉 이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공예배가 무엇인지 지난 2시간부터 계속 쭉 연결하여 시청하시면 큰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구독을 누르시고 시청해 주시면 많은 힘을 얻어서 돕겠습니다. 오늘도 힘겨운 이웃을 돌아보시는 여유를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